안녕하십니까. 김씨반주에서 메인을 맡고 있는 26살 김건우라고 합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땐 서브 자리에 있다가 이제 지금은 메인을 맡고 있습니다. 메인 자리가 주방 총괄을 다 볼 수 있어야 되지만 동시에 오픈 키친이다 보니까 이제 홀이 미처 보지 못한 부분을 이제 대신 봐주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게에 쌍용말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사장님 현민이 형이 되게 재밌게 적어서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좀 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게에 몇 번 이제 손님으로 형들도 오고 했었는데 되게 재밌게 받아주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뿌듯했습니다. 지금도 김씨반주가 잘 되고 있긴 한데 어떻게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까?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완벽하게 손님들이 봤을 때 항상 화이팅이 넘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상황이 생기면은 손님들은 또 보고 확실히 좀 팀워크가 있구나. 아직 멀었지만 제 가게를 차리는 게 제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규모가 큰 가게를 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